회향계. 상례현전 청정중 풍송 능엄 비밀주 회향삼보 중룡천 수호가람 제성중 삼도팔란 구리고 사은삼유 진첨은 국계안녕 병혁소 풍조우순 민안락 대중훈수 희승진 십지돈처 문안사 삼문청정 절비우 단신귀의 증복해 시방삼세 일체불 제존보살 마하살 마하반야 바라밀. 회향계 우리말. 맑고도 깨끗하온 우리 대중들 능엄 회상 비밀주를 높이 외우고 삼보님과 용의 무리 여러 천신과 가람수호 성중들께 회향하오니 사막도와 팔란고를 다 벗어나고 사은삼유 빠짐없이 은혜 입으며 온 나라가 평안하여 싸움이 없고 바람과 비 순조로워 백성 즐기며 대중들의 닦는 도업 날로 나아가 십지마저 뛰어넘어 어려움 없고 삼문경계 청정하여 근심 끊어져 심신단월 귀의하여 복해 받으세. 시방 세계 삼세의 모든 부처님, 높으시고 거룩하온 여러 보살님, 큰 지혜로 저 언덕에 건너지이다. 나무석가 모니불, 나무석가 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 모니불.